가까운 선별진료소에서 상담 또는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하시고 사람과 사람 사이 이 미터 이상 거리두기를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대화나 침방울이 끼는 튀는 행위, 신체 접촉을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하셔서 기자회견을 할 준비가 되었을 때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손을 짚지 마시고요.
네, 거리두기 하셔서 기자회견을 할 준비가 되었을 때 시작하겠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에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공화당을 지지해 주신다면 국민 여러분께서 사회적 거리두기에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기 아까 있던 자리, 앞에 있던 자리, 앞에 문에 있던 자리, 그 자리. 그래, 그래. 어, 여기. 저 펄부터, 펄부터.
대한민국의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함께
아들, 아들
한국은행
수고하십니다.
국민은 분노를 넘어 좌절하고 있습니다. 독재 정권의 국정농단 주역들 조국, 윤미향, 박원순, 김현미, 추미애, 강경화, 이해찬, 그들의 이름 하나하나에 국민들은 치를 떨고 있습니다. 오늘 팔월 십오일 광복과 건국이 이루어진 이 영광스러운 날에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의해 빼앗기고 위협당하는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문재인 좌-, 독재 정권을 끌어내 종식시켜야 합니다. 우리가 다 함께 이 악의 정권, 독재 정권을 끝장내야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오늘로 천이백삼십사 일째 옥에 갇혀 계십니다. 문재인 독재 정권은 결국 박근혜 대통령님을 팔일오 사면도 하지 않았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과 진실을 두려워하는 권력 찬탈 세력의 당연한 선택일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두려워하는 것은 문재인 세력만이 아닙니다. 미래통합당에 속해 있는 배신 세력 무리들도 박근혜 대통령이 두려워 입 뻥끗하지 않으면서 도리어 불법 사기 탄핵에 대해 대국민 사과를 해야 한다는 망언까지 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버리는 순간 대한민국의 진실도 법치도 모두 암흑 속으로 빠지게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해 자행된 불의, 불법 사기 탄핵의 진실을 묻어버리고서는 대한민국이 바로 설 수 없습니다. 탄핵 무효의 외침을 중단하는 자들은 반드시 망하게 될 것입니다. 팔월 십오일 우리 국민이 광복을 맞이하고 대한민국이 건국된 이 영광스러운 오늘 우리 공화당은 다시 한번 선언합니다. 우리 공화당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종식을 위해 승리 때까지 투쟁할, 투쟁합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를 지켜내 조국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통일 이뤄낼 때까지 우리 공화당은 모든 것을 걸고 앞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이깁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십오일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대표 허평환, 우리 공화당 당원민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회원 일동.
네, 임기현 최고위원의 기자회견문 낭독에 이어서 다음은 현 인제대 법학과 교수이시자 우리 공화당의 최고위원으로 계신 한상수 교수님의 말씀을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판단할 때 서울시가 야외 공간에서도 전파가 된다는 확실한 증거를 해놔요. 지금까지 제시된 바에 따르면 일대의 실내 공간에서 우한폐렴이 전파되고 있습니다.
확산될 때
그래서 서울시에 있는 대상으로 해서 직권 남용죄를 국가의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 아울러서 저희들이 집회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우리 당원 동지들께서 열심히 함께해요. 현실적으로 노력을 해주셨습니다. 그 노력들이 다 서울에 대한 이사상 반드시 그래서 서울시장 권한대행에서
다음 발언자 바로 모시겠습니다. 다음 발언자는 우리공화당 정책의장이시자 최고위원 그리고 보수 정치 외교 평론가 곽태훈 정책의장님 모시겠습니다.
다 땅에 떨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언론을 통제하고 국민을 혹세무민하라고 해도 어떤 여론기관이 조사를 하던 최근에 며칠 전에 여론조사를 보니까 이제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가 없어요. 갤럽조사 오월달에 칠십일 퍼센트 문재인 정권 지지한다고 했다가 어제 보니까 삼십구 퍼센트, 삼십구 퍼센트로 떨어졌어요. 그리고 마리아나 서치도 지난 오월에, 오월에 육십일 퍼센트 문재인 정권 지지한다고 했다가 지금 보니까 삼십구 퍼센트로 떨어졌어요. 이거는 이제 부정적인 평가가 어느 여론조사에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앞서는 문재인 정권이 아무리 하늘을 가리고 역사를 속이려고 해도 이 정권이 끝났다는 것을 민심을 통해서 알려주는 것입니다.